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만유와 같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직 주께서 말씀하여 주신 생명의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 따라 행하며 주께서 정하여 주신 하나님 정하신 길을 주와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또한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섬기시는 교회와 또한 여러분들께서 각각 전하는 그 생명의 복음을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영원한 구원을 얻은 수많은 사람들로 부흥되게 되는 그러한 역사를 여러분들이 붙잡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의 시기는 초대교회 그때였습니다. 마치 다락방에서 서너 사람이 기도와 찬양하고 있을 때에 불길 같은 성령이 하늘에서 내려와 성령 받으라고 외쳤던 그러한 감동의 시대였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오늘날 이 세대에도 이와 같은 놀라운 하나님의 생명과 표적이 나타나는 그러한 시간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구원은 가정 단위입니다. 초대교회는 가정에서부터 세워지고 서로 서로 가정과 가정 안에서 합력하고 선을 이루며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의 생명 양식을 서로 나누면서 서로서로 모이기를 힘써 지켰던 초대교회 그 당시였습니다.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이 세대의 문화와 모든 환경이 급속도로 발전되어서 웅장하고 거대하고 화려한 교회들이 준비하게 이 세상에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교회에서 실제로 하나님의 생명으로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또한 하나님의 은혜도 한량없이 쏟아 부음받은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세상의 악하고 두려운 공포와 시련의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이 세상의 환경이, 자연적인 생태 환경이 파괴되고 알 수 없는 감염의 질병에 우리는 두려움을 갖고 있으며, 또한 이 세상에는 어느 곳에서 알 수 없는 전쟁과 가난과 기아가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겼던 그 교회의 발걸음을 비켜가게 되고 교회 안에서 발걸음이 멈춰지는 오늘날 우리들의 심령이 이와 같이 많이 하락되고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 기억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절대적으로 우리는 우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성령이 또한 우리 안에 살아계신 이 말씀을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초대교회의 시대와 같은 굳건한 반석 같은 하나님의 생명 능력으로 힘써 교회를 지키고 각 가정과 가정 단위에서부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는 하늘에서 불길 같은 성령이 내려와 날마다 구원을 받는 생명이 이 세상에 전가될 수 있는 우리가 그러한 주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고 능력 주셨던 바로 그날이 회복되고 복원되기를 원합니다. 서로서로 모이기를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면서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정하신 길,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고 불쌍히 여기면서 각 가정으로부터 세우심을 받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 성령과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 찬미하는 그러한 신실한 하나님 사람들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거듭나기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예면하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이 세상의 고난과 시기와 질투와 전쟁과 많은 범죄가 세상의 어둠처럼 밀려온다 하더라도 빛과 같은 그리스도는 우리를 찾아내시고 언제나 생명길로 우리 가정에서부터 구원을 주께서는 분명히 불길 같은 성령으로 일으킬 것이 분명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